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어, 매일 노동뉴스에 조금 눈에 띌 만한 기사가 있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헤어 디자이너가 보통 이제 프리랜서로 우리가 그 생각할 수 있는데 대법원에서 이게 또 노동자다라는 어, 답을 어, 냈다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인데 우선 배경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오늘 매일 뉴스에 나온 대법원 판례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어, 근로자가 그 약 칠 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어, 최초 이 년은 이제 그, 어, 미용실에서 이제 그 인턴으로 근무를 했고, 그때는 이제 근로자였는데, 그 이 년이 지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오 년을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했습니다. 원래 인턴이 지난 다음에 이제 헤어드레서가 되고, 그러니까 미용사가 되면은 이제 그 사업주하고 이제 기본급이 없이 이제 나눠 먹는 그런 식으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사람 깎아주는, 그러니까 한 사람 이용해주는 대가로 그 받는 임금, 그러니까 그, 어, 수수료에 한 오 대 오로 나눠 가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근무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미용실의 그 헤어 디자이너 아니면 여기, 어, 미용사 같은 경우에는 기본급이 있으면은 근로자로 받고, 기본급이 없으면은 이제 프리랜서고 자영업자다, 아니면 그, 그, 어, 어떤, 어, 개인, 어, 사업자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법원 판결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어, 기본급이 없더라도 다 성과급을 했더라도 사용자의 관리 감독이 이제 시-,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관여가 되면은, 어, 이거는, 어, 근로자로 봐야 된다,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급심 판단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판례와 같이 어떤 미용실, 예, 미용사가 이제 기본급이 있고 이제 성, 이제 성과급으로 이제 그를 나눠 가졌다. 그러니까 사용자하고 나눠 가졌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이제 근로자로 받는데, 그게 아니고, 어, 금액 전체를 오 대 오로 아니면 뭐, 뭐 육 대 사로 나눠 가졌다 하면은, 어, 이것은 프리랜서다, 이렇게 판단하는 그런 내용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법원 판결은 그런 내용을 완전히 뒤집어서 실질적으로 그 임금에 대한 이런 지분 관계는 사용자가 어떤 힘의 우위에 의해서 일, 뭐 일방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 이런, 어, 판단 하에서, 어, 여기 본 사건은 사용자의 어떤 지배 개입이 많았다. 예를 들어서, 어, 출근 시간이 이제 정해지고, 그리고 휴게 시간도 사용자가 일반적으로 정하고, 또 그 조회를 한다든지 아니면 특별 교육을 할 때는 무조건 참가를 해야 된다. 참가하지 않으면은 그 일종의 수수료를 좀 공제를 한다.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여기서 스스로 결정하는 거는 어 여기서 미용사 스스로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 원장, 그, 어, 그 미용실의 주, 어, 그 원장이 일방적으로 결정했다. 이런 어떤 사실적인 관계를 가지고 이제 근로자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제 퇴직금을 이제 청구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그 퇴직금 미지급에 대한 그, 어, 지급 명령을 이제 내는 그러한 판결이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이렇게 근로자성으로 결, 결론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금 설명하신 것처럼 출근 시간이라든지 휴게 시간이라든지 어떤 특별 교육 시간에 같이 참석하도록 일종의 어떤 지시를 어, 내린 어, 상황이고 어떤 통제 개념이 있어서 사실 그게 주된 내용인가요? 근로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근로자를 판단할 때는 근로기준법 이 조 일 항에 따라서 근로자 개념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라 함은 직업의 종류를 불문하고 사업장, 사업장에서 어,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한다. 그래서 사업자는 사업장이라는 게 어느 특정한 사업주에 전속됐다는 거하고 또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한다. 그래서 어, 어떤, 어, 이거는 이제 보통 판례에서는 그 사용 종속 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임금을 목적으로 이제 근로를 제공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걸 따질 때는 인적 종속성, 경제적 종속성. 그러니까 임금을, 임금을 목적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종속돼 있다. 그리고 또 사업 또는 사업장이라니까 이렇게 인적 종속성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번 사건에서는 어, 그 실제적으로 어, 출퇴근 시간, 출퇴근 장소, 어, 그리고 또, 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어, 조회에 반드시 참가해야 되고, 특별 교육을 할 때는 이제 반드시 참가해야 되는데 참가 안 하면은 벌, 어, 벌칙금이 있었다. 이런 걸 볼 때는 사용자의 어떤, 어, 직접 관리 감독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또 임금 이 부분도, 어, 여기는 이 근로자는 그, 어, 그 미용사는 이제 총 자기가 그 미용을 해주는 그 전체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자기 임금, 또 오십 퍼센트를 회사 임금으로 이제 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 내용이 회사가 일방적으로 결정한 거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경제적 종속성 또 인적 종속성 이렇게 그게 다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그, 어, 그 다 성과급으로 이제 생활하는 이 그 미용사도 이제 근로자로 봤습니다. 그래서 좀 기존의 판례하고는 좀 다른 게, 기존의 판례는 이런, 어, 그, 어, 뭐랄까, 이게, 어, 그러니까 비록 그 관리 감독을 다 받고 일하더라도 임금 받는 구조가 어떤 사용자와 같이 나눠 먹는, 음, 그런 경우는 어떤 사업의 공동 파트너 이렇게 간주해가지고 근로자로 안, 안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
그런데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어, 이런 인적 종속성, 그러니까 근로장소, 근로시간, 그리고 어, 필수 교육 참가 의무, 어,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대한 어떤 그 성과급으로 받는 이 금액에 대해서도 사용자가 어, 그 일방적으로 이제 결정한 거지 근로자가 결정할 수 있는 여지가 없었다. 이런 걸 판단할 때에는 전체적으로 실질적인 관계에서 근로자를 봤다. 이렇게 하는 그런 판결 내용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게 대법원까지 갔다면 꽤 시간이 많이 걸려서 결론이 난 것 같은데, 이렇게 결론이 나면 사실 그러면 근로자로서 임금을 못 받은 거를 어떻게 소, 얼마나 소급해서 받게 되는지 혹시 내용이 있으신가요?
음. 아, 예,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총 칠 년을 일했는데 그 어, 원래 이제 소멸시효는 이렇게 어, 재판을 제기를 하게 되면 소멸시효가 이제 중단이 됩니다. 근데 이, 이 근로자 같은 경우는 총 칠 년 중에 이 년은 근로자로 일했고 또 그 이 년 동안에 대한 임금, 이제 퇴직금 받았고 나중에 프리랜서로 계약해가지고 받았던 그 시점으로 볼 때는 그 오 년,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이제 그 한 거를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퇴직금이 실제적으로 오 년을 소급했다고 해도 퇴직금은 그 퇴직하는 시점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 소급이라는 의미가 없고 이제 그 퇴직한 시점으로부터 그 사유 발생한 이전 사-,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제 근로한 그 기간을 가지고 따지기 때문에 어떤, 어, 그러니까 뭐 그 여기에서 청구한 내용이 이제 퇴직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제 여기 주요 쟁점은 이 미용사가 근로자인지 아니면 프리랜서나 아니면 자영업자인지 요걸 판단하는 기준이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어 어떤 인적 종속성이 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거의 확정적으로 돼 있다. 그리고 또 그 경제적 종속적인 차원에서 그 받는 그 임금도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결정돼 있고, 어 실제적으로 그 어느 정도 금액이 이제 근로자하고 유사한 거지 이렇게 사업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금액이 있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 전체적으로 볼 때 그 어떤 경제적 종속성, 일적 종속성 그리고 이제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근로자라고 판단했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질문이 있는데, 그러면 임금을 책정할 때 이게 나누는 방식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기준이 있어야 퇴직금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결정을 하게 되나요? 이런 경우?
음, 아, 이, 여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미용으로 그 이발 손질해주는 하-, 사람한테 이제 돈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임금 자체 금액을.
그러면 여기 오십 퍼센트를 본인이 가져가고 오십 퍼센트를 이제 그, 그 미용실 거기에 이제 그 원장이 이제 가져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그, 어, 그 미용실에 찾아오는 사람의 서비스를 해주고 그 비용을 오 대 오로 나눴기 때문에 어떤 사업 파트너식으로 뭐 그런 개념을 볼 수 있지만은, 어, 이게 전체적으로 줄거리를 보면은, 어, 아직도 뭐 원장하고 근로자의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 그 나이나 아니면 또 어떤 조직이나 또 뭐 소유한 이런 내용을 볼 때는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질적으로 그 태도, 그 어떤 근로계약에 어떤 무늬만 그 프리랜서나 아니면 자영업자지 실질적으로는 근로자하고 거의 상관없이 회사의 지시 감독을 받고 근로장소에서 휴게도 또 같이 가고 또 휴가도 같이 나가고 그리고 또 사실 임금 받는 것도 이 사람의 그 수입을 고려해가지고 한 오 대 오로 나눠서 이렇게 가졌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근로자는 이제 그 아니 이 어, 헤어드레서 아니면 미용사는 비록 그, 어, 그 자기 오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갖고 기본급이 없더라도 이렇게 사용자가 관리 감독을 한 부분, 그리고 또 이러한 그 성과급 대해서도 사용자가 이제 전속적으로 결정했다는 내용, 이런 걸 고려할 때에는 근로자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